캠프라인에 출시된 하이킹 일상생활화 등산화가 아닙니다. 캠프라인에서 나온 등산화가 아니니까 하이킹과 일상생활화로 적극 추천하는 트레이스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트레이스는 검정색과 베이지색으로 나오는데 좀 어두운 색을 원하시면 검정색을 선택하시면 되고 밝은 색을 원하면 베이지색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자, 발이 편안하게 이렇게 측정이 되어 있고 전체가 메쉬 천이 많이 들어가서 바람이 숭숭 들어간다. 여름에 통기성이 좋도록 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 통기성이 좋기 때문에 여름용 슈즈로 보시면 되고, 발이 시원하다. 신고 벗고 편리한 다이얼식이다. 밖으로 당기면 늘어지고 열리고 눌려서 돌리면 잠기는 형태가 되는 트레이스. 자, 전체적으로 절개 없이 하나의 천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심플한 디자인과 트렌디한 컬러로 어떠한 옷에도 잘 어울리는 워킹화로 신고 벗고 편리한 다이얼식을 접목했고 무봉제 공법을 사용해 가볍지만 탄성은 뛰어나다. 발을 잘 잡아줄 수 있도록 해놨다 하는 게고, 안쪽에 메쉬도 있죠. 이 부분은 보시면 전체적으로 메쉬 비율이 엄청 높기 때문에 이 신었을 때 발이 엄청 편하다, 가볍다 하는 특징을 갖고 있고, 중창이 파일럿 midsole이 엄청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엄청 두껍게 되어 있어서 신체의 무게를 흡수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하는 게고, 밑에는 일반 고무창을 썼습니다. 아치 부분을 빼고는 생고무로 해서 고무창을 쓰고 있고, 엄청 편리하게 작동돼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가볍고 편리하다. 무게가 삼백십오 그램. 기존 신는 운동화에서 나온 운동화 회사에서 많이 나오는 운동화와 같은 수준으로 보면 되는데, 중창 부분이랑 신었을 때 발이 편한 건 좀 더 강화됐다 하는 게고, 요 태그로는 이렇게 pre-lock 시스템이 되어 있고, 가격표가 이렇게 나오는데 취급주의사항도 있고 뭐 가격표 나오는데, 가격표가 자 보시면은 태가 십이만 팔천 원인데 시작가부터 계절 상품으로 여름용에 나왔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갑니다. 삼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면은 팔만 구천육백 원이 되는 신발입니다. 매장이나 인터넷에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은 팔만 구천육백 원이 되고, 스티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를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구매해서 하이킹, 트레킹, 일상생활 즐기시기를 바랍니다.